검찰청 폐지와 새조직 출범이 법조계 정치권, 사회 전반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법조계의 변화. 검사 역할의 축소. 기존 검사들은 수사와 기소를 모두 담당했지만 이제는 공소청 소속으로 기소만 담당하게 됩니다. 변호사 시장의 재편. 수사기관이 달라지고 변호사들의 전문 분야가 더 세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법시험 로스쿨 교육 방향 변화. 검사직의 위상이 달라지면서 법조인 양성 과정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정치권의 긴장과 재편. 검찰의 정치적 영향력 약화. 과거 정치권 수사에서 큰 역할을 했던 검찰이 해체되면서 정치적 수사에 대한 견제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여야 갈등 심화. 야당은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기관 신설이라며 반발하고 있고 여당은 권력기관 개혁의 완성이라 주장하며 정치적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향후 정권 교체 시 제도 재검토 가능성. 만약 야당이 정권을 잡게 되면 중수청 공소청의 존폐 여부가 다시 논의될 수도 있습니다. 셋, 국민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 수사 기소의 분리로 인한 공정성 기대권한이 분산되면서 무리한 수사나 정치적 기소 가능성이 줄어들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혼란과 불신도 존재. 새로운 조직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정치적 영향력에 휘둘릴 경우 오히려 국민의 불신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법률 서비스 접근성 변화. 수사기관이 다양해지면 국민 입장에서 어디에 신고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제도가 국민의 권익을 지키는 방향으로 작동하느냐는 거입니다. 제도는 바뀌었지만 그걸 운영하는 사람들과 감시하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해야 의미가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